통곡물이라는 느낌이 확 들어요. 엄청 그래놀라가 빽빽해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 목요일 점심 열두 시에 스트리밍도 하고 있으니까 스트리밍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지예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오늘은 지난번 택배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네이처밸리 견과바 오 종을 들고 왔는데요. 그때 제가 이거 한 가지씩 맛밖에 잘 안 팔아서 계속 못 가져오다가 이번에 다섯 가지를 한 세트로 판매하고 있는 것을 발견해서 샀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한 가지도 빠짐없이 다섯 가지 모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이처밸리가 사실 당이 그렇게 적지는 않아요. 탄수화물이 한 삼십 그램, 당이 십이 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지방도 칠 그램 정도 들어있긴 하거든요. 근데 식이섬유가 이 점 오 그램 정도, 단백질이 삼 점 오 그램 정도, 평균으로 살펴봤을 때 다 그런 비슷비슷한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역시 많이 먹으면 좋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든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는 적당하게 어쩔 수 없이 다섯 가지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통곡물로 만든 그래놀라 바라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꽤 드시더라고요. 적당하게 다섯 개. 근데 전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시죠? 저는 방법이 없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면 먹어야죠. 저는 제가 자의로 다섯 가지를 먹는 게 아니에요. 타의로. 첫 번째는 roasted 아몬드를 먹어볼게요. 이게 한 박스에는 총 다섯 봉지씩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스물다섯 봉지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한 봉지 안에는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아무래도 roasted 아몬드가 가장 담백할 것 같아요. 약간의 단점은 잘 부셔져요. 오호, 부스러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꺼내는 거부터가 쉽지 않구만. 아이고, 아이고. 이렇습니다, 여러분. 쉽지 않아요. 엄마가 옆에 있을 땐 드시지 마세요. 엄마가 옆에 있을 땐 접시 딱 받치고 조심히 드셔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 등짝 맞아요. 사이즈는 이 정도예요. 손바닥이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얇기는 이 정도. 근데 진짜 완전 통곡물이라는 느낌이 확 들어요. 엄청 막 빽빽해. 그래놀라가 빽빽해요. 빽빽해. 그죠? 엄청 빽빽하죠? 뭐야? 칼로리 제일 높아. 이게 아몬드가 많이 들어가면 그런가 봐요. 칼로리는 백구십팔 칼로리예요. 칼로리 제일 높아요. 지금 다섯 가지 중에.
맛있잖아? 이거 엄청 맛있잖아? 위트빅스보다 훨씬 달고 두꺼운 느낌이에요. 위트빅스는 되게 얇은 거를 막 겹겹이 쌓아놓은 느낌인데 이거는 통곡물을 슬라이스 해가지고 막 겹쳐놓은 느낌. 맛있는데? 이거 그냥 단백이 아닌데? 이거 완전 달달고소 단백이에요. 달달고소 단백. 이거 완전 맛있는데? 아몬드 콘플레이크랑 좀 비슷한데 그거보다 아몬드 맛이 더 강하고 달아요. 그리고 좀 더 묵직하고요. 확실히 통곡물을 막 뭉쳐놨더니 좀 묵직한 맛은 있어요. 납작귀리가 맨 앞에 들어있는 걸 보니까 납작귀리가 제일 많이 들어갔나 보네. 이거 먹으면 귀리도 충분히 섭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아, 한 번에 치워야겠다 이따가. 두 번째는 오츠앤 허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다른 거지? 얘랑? 헐. 만약에 한 상자씩 사신다면 오츠앤 허니는 사지 마세요. <laughs> 이래도 되나? 왜냐면 roasted almond에서 아몬드를 뺀 거예요. 그냥. 원재료를 보니까 roasted almond에서 아몬드를 뺐어요. 물론 덕분에 귀리의 함량은 더 높아졌겠죠? 귀리를 더 집중하시고 싶으시면 오츠앤 허니, 아몬드를 더 드시고 싶으시면 roasted almond. 오, 생긴 건 근데 똑같이 생겼는데? 아까 거랑? 아몬드 빼고 다 똑같아서 그런가 봐요. 응! 뭐야? 응! 왜 이렇게 딱딱하죠? 이 나가는 줄 알았어요. 너무 맛있는데 벌써 약간 너무 달아요. 겉에도 설탕이 엄청 박혀있네. 그래서 단가 봐요. 이 설탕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그냥 roasted almond보다 좀 딱딱하고 비슷해요. <laughs> 아 근데 큰일 났다 지금. 두 개 먹었는데 너무 달다. 나머지 어떡하지? 세 번째는 애플 크런치. 오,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건조 사과랑 계피가 추가됐어요. 아니 원재료는 달라지는데 왜 생긴 건 계속 똑같아? <laughs> 뭐지? 무슨 일이지 이게? 그죠? 생긴 거 계속 똑같죠? <laughs> 뭐가 달라지는 거야? <laughs> 건조 사과가 어디 들어갔지? 음! 이렇게 딱 갖다 대자마자 코에 약간 사과향이 싹 올라왔어요. 다 똑같이 생겼어. 안 보여주셔도 돼요. <laughs> 이건 맛이 좀 달라요. 약간 건조 사과의 맛이 나면서 계피 맛이 살짝 나는데 강하지 않아요. 계피 맛 안 강해요. 근데 이건 확실히 덜 달아요. 계피 때문인가? 앞에 애들보다 좀 더 상큼하고 좀 더 깔끔해요.
아, 좀 달긴 달구나. 달긴 단데 앞에 애들보다는 확실히 안 달아요. 이거 일단 킵. 계속 먹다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 네 번째는 오츠앤베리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크랜베리 조각이 들어가고 과일 퓨레도 들어가고 과일 퓨레에 딸기, 블루베리, 블랙베리, 라즈베리가 들어갔어요. 오츠앤베리는 그래도 이렇게 베리가 조금 박혀 있어요. 처음으로 새로운 비주얼이 나왔어요, 지금. 이거 내가 지난번에 먹었던 거다. 제가 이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한번 먹었었거든요. 근데 뭔지 기억이 안 났는데 이거예요. 이거는 베리류 때문에 좀 이에 살짝 찐득하게 씹히는 그런 게 있어요. 좀 찐득하고 상큼한 베리류보다는 달달 상큼한? 그냥 건조과일 느낌보다는 과일 퓨레 느낌이 확실히 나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애플 크런치는 사과향 맛 났는데 이거는 오묘하게 다양한 베리류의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과일 곡물바라는 느낌이 나는? 와사 샌드위치랑 완전 달라요. 와사 샌드위치는 납작한 크래커 사이에 크림이 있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삭 바삭 이렇게 됐었단 말이죠. 근데 네이처밸리는 통곡물을 뭉쳐놓은 거라서 씹히는 맛이 통곡물이 막 바스라지는 그런 느낌으로 씹혀요. 마지막은 Canadian 메이플 시럽. 또다시 같은 비주얼. 변치 않는 네이처밸리 비주얼. 그럴만한 게 이것도 오츠앤허니에 메이플 시럽하고 메이플 향이 들어간 게 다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츠앤허니에 roasted 아몬드랑 메이플 시럽은 각각 아몬드랑 메이플 시럽이 더 첨가된 그런 수준? 음, 음. 와플에 메이플 시럽 발라 먹잖아요. 그런 맛 나요. 엄청 바삭한 곡물 메이플 와플을 먹는 느낌이요. 맛있다. 이게 왜 제일 맛있다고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특별히 들어간 거 없이 메이플 시럽이 추가된 건데도 달달하고 맛있어요. 내가 이미 단맛에 중독된 건가? 막 엄청 달게 느껴지지 않는데? 오히려 앞에 두 개가 되게 엄청 달게 느껴졌었는데. 이게 확실히 어쨌든 메이플 시럽 와플 맛이에요. 근데 그 와플을 되게 바짝 구운 것 같은 맛. 그리고 식감은 곡물바. 통곡물바. 이거 세 개 좀 이따 먹어야겠다. 이거 세 개 좀 이따 먹고 마지막으로 이제 순위를 한번 정해보도록 할까요? 일 위 메이플 시럽, 이 위 오츠앤베리, 삼 위 아몬드, 사 위 애플 크런치, 오 위가 오츠앤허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네이처밸리 오 종을 모두 먹어보았는데요. 사실 다섯 가지 다 너무너무 맛있어서 약간 멈출 수 있을까 걱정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달아서 한 봉지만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귀리도 많이 들어있는 그런 통곡물바이기 때문에 가끔 건강하지만 달달한 무언가가 땡길 때, 그럴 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